지난 11월 27일 기획재정부는 아프리카 대외경제협력기금 EDCF 심포지엄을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올해 6월 개최한 한아프리카 정상회의의 후속 조치로서 아프리카 21개국의 정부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상호 간의 경제 협력 강화를 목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기획재정부 최지영 국제경제관리관님의 개회사가 있었습니다. 최지영 차관보님은 그간 아프리카에서 총 111개 EDCF 사업을 승인하는 등 긴밀한 협력이 이어져 왔음을 설명하였습니다. 특히, 한국 기업과 아프리카의 협력 기반을 공고히 하는 한편 k f i n a n c 패키지 등 다양한 방식으로 상호 협력을 강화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다음으로 1세션에서는 대외경제협력기금의 성과와 향후 협력 계획 등을 중심으로 한 논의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세션에서는 아프리카와의 대형 개발사업 추진 등을 위해 대외경제협력기금 공급망안정화기금 등을 통합한 k 낸스 패키지 등 다양한 방식의 협력방안을 소개했습니다. 한 아프리카 정상회의 개비 2030년까지 100억불 수준으로 대아프리카 ODA 규모를 확대해 나가기로 한 만큼 아프리카 정부 관계자들도 큰 관심을 가지고 논의에 참여했습니다. EDCF는 앞으로도 아프리카 국가들과 긴밀히 소통하며 협력 관계를 강화할 수 있는 기회를 지속 만들어갈 계획입니다.